클라우저의 실험 장비는 수천 쌍에 달하는 서로 얽힌 입자들을 측정하고 다양한 방향에서 비교할 수 있었습니다. 실험 결과가 나오기 시작했을 때 클라우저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고 기쁘지도 않았죠.
I kept asking myself, what have I done wrong? <laughs> What mistakes have I made in this?
클라우저는 실험을 반복했고 얼마 후 프랑스 물리학자 알랭 아스페는 보다 정교한 실험을 개발하며 아인슈타인과 보어가 벌였던 논쟁의 핵심을 다루었습니다. 아스페의 실험에선 서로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입자를 측정하려면 빛보다 빠른 신호를 사용하는 수밖에 없었는데 이것은 아인슈타인 스스로가 불가능하다고 입증했던 것이었죠. 이제 마지막 남은 가설은 유령과 같은 원격작용밖에 없었기 때문에 아스페의 실험으로 사실상 모든 의혹이 풀린 셈이었습니다. 이 실험 결과는 실로 충격적입니다. 양자역학의 수학 방정식이 옳았고 양자 얽힘도 실존하며 양자 입자가 공간을 사이에 두고 연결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했죠. 마치 두 입자가 붙어 있는 것처럼 한 입자를 측정하면 먼 곳에서 쌍을 이룬 입자에게 즉시 영향을 미칠 수 있죠. 아인슈타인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유령과 같은 원격 작용이 실제로 일어납니다.
I was, again, <laughs> very saddened that I had not overthrown quantum mechanics because I still had, and to this day, still have great difficulty in understanding it.
That is the most bizarre thing of quantum mechanics. It is impossible to even comprehend. Don't even ask me why. Don't ask me how it works, because it's an illegal question. All we can say is that is apparently the way the world ticks.
세상이 이런 기이한 방식으로 돌아간다는 사실을 우리가 받아들인다면 양자얽힘의 유령과 같은 원격작용을 유용하게 활용할 수는 없을까요?